안녕하세요, 아라리의 기린입니다. 오늘은 제가 정말 그야말로 관심을 많이 가지고 있는 그런 케이스 하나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바로 갤럭시 에스 이십사 시리즈 쓰시는 분들이라면 반드시 주목해야 하는 바로 그 케이스, 맥세이프 케이스를 여러분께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아라리 듀플 M입니다. 오늘은 이 제품이 왜 특별한지, 어떠한 혁신적인 기능을 담고 있는지 여러분들께 자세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아라리 듀플 M이 뭔지 간략하게 소개 먼저 해드릴게요. 이 제품은 갤럭시 에스 이십사 시리즈 전용으로 설계된 맥세이프 호환 케이스입니다. 맥세이프 기술은 여러분들 다 아시다시피 예전에는 아이폰 사용자들의 전유물이다 라고 생각될 정도로 아이폰 케이스로만 맥세이프가 나왔습니다. 저희 아라리는 이 맥세이프 기술이 정말 정말 편리한데 갤럭시 사용하시는 분들도 같이 사용할 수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라는 생각에서 듀플 M이라는 케이스를 출시하게 됐습니다. 이렇게 후면에 내장된 마그네틱 플레이트를 통해서 손쉽고 빠른 무선 충전은 물론이고 다양한 맥세이프 액세서리를 손쉽게 추가해서 사용할 수 있게 됐습니다. 이 듀플 M 케이스 하나로 여러분의 스마트폰 사용 경험이 한 단계 그리고 두 단계 업그레이드 될 거라고 확신합니다. 아라리 듀플 M 케이스를 자세하게 살펴보면 소재에서부터 남다르다라는 걸 아실 수가 있을 거예요. 하이브리드 구조로 설계된 케이스인데요. 후면에는 투명한 폴리카보네이트로 만들어져 있고요. 측면은 유연한 티피유라고 불리는 열가소성 폴리우레탄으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이 폴리카보네이트는 방탄유리에도 사용될 정도로 내구성이 아주 뛰어나고요. 시간이 지나도 변색 없이 투명함을 유지하는 소재로 알려져 있죠. 여기 측면에 있는 열가소성 폴리우레탄 티피유는 충격 흡수를 할 수 있는 능력이 굉장히 뛰어난 걸로 잘 알려져 있고요. 스마트폰을 떨어뜨렸을 때 발생할 수 있는 그 충격으로부터 스마트폰을 안전하게 지켜줄 겁니다. 중앙에는 엔 오십이 등급의 네오디뮴 자석이 삽입되어 있는데요. 그래서 강력한 고정력을 여러분들께서 느껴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 맥세이프 액세서리들을 아주 견고하게 부착할 수 있거든요. 컬러 면에서도 아라리 듀플M은 클리어와 블랙 매트 이렇게 두 가지 색상으로 제공이 되는데요. 여러분들이 어떤 것을 원하시는지에 따라서 스타일에 맞게 선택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 클리어는 정말 투명합니다. 그야말로 정말 투명한 케이스고요. 테두리도 그냥 투명한 티피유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기기 본연의 색상을 그대로 드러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클리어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블랙 컬러는 약간 매트한, 매트한 반투명 재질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기기 컬러가 아예 안 보이는 건 아닌데 굉장히 어둡게 다크하게 표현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테두리는 변색이 되지 않는 검은색 티피유로 되어 있기 때문에 변색 걱정하기 싫다, 변색 너무 싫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 검은색 케이스 선택하셔도 진짜 좋을 것 같아요. 아라리 듀플 M의 보호 기능을 한마디로 꼽자면 아, 충격 방지 그 이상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스마트폰을 다방면에서 아주 안전하게 지켜줍니다. 케이스의 측면과 모서리에는 충격을 더 잘 흡수할 수 있는 열 가소성 폴리우레탄 소재로 만들어져 있고요. 특히 모서리 부분에는 추가적인 충격 흡수 구조가 설계되어 있기 때문에 더욱 강화된 보호력을 제공합니다. 케이스의 측면은 스마트폰의 디스플레이보다 조금 더 높게 설계되어 있고 후면의 카메라 렌즈보다 조금 더 높게 보호 베젤이 설치되어 있어서 스마트폰을 바닥에 그냥 내려놓았을 때, 그리고 스마트폰을 뒤집어서 바닥에 내려놓았을 때 모두 직접적으로 스마트폰이 바닥과 닿는 것을 방지해 줍니다. 그래서 스마트폰을 더 스크래치로부터 안전하게 지켜줄 수 있는 거죠. 후면의 폴리카보네이트 소재는 긁힘에 굉장히 강한 소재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오랜 기간 동안 사용하더라도 케이스의 투명함과 깨끗함을 유지할 수가 있는데요. 또 아라리 듀플M은 military grade drop test를 통과한 제품입니다. 이게 어떤 의미냐면 일 점 이 미터 높이에서 스물여섯 번 자유낙하를 하더라도 기기 사용에 이상이 없어야 통과할 수 있다라는 얘기인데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일상생활 속에서 자주 핸드폰을 떨어뜨리신다 라고 한다면 진짜 듀플M 사용하시면 스마트폰 파손되는 걱정 안 하셔도 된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사용 편의성 측면에서도 듀플M 케이스의 장점을 살펴보도록 할게요. 먼저 케이스 테두리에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열가소성 폴리우레탄 티피유가 적용되어 있기 때문에 케이스를 장착하고 케이스를 탈거하는 게 굉장히 쉽습니다. 스마트폰을 사용하시다 보면, 특히나 투명 케이스를 사용하다 보면 안쪽에 먼지가 낄 수밖에 없는데 그런 먼지들을 자주 청소해주고 싶으신 분들 있으시죠? 그렇다면 듀플M이 적격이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이 듀플M은 삼성페이나 NFC 사용에 전혀 지장을 주지 않기 때문에 결제를 한다거나 데이터 전송 같은 기능을 활용할 때 더 손쉽게 그리고 문제없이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이 측면에 있는 lanyard hole에 스트랩이나 키링 등을 달아서 본인의 개성을 뽐낼 수도 있고요. 더 편리하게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아라리는요, 이 스마트폰 케이스를 사용하시는 분들의 편의를 가장 중요하게 최우선으로 생각하는 브랜드입니다. 그래서 버튼을 누를 때도 얼마나 편리하게 누를 수 있는가, 얼마나 명쾌하고 경쾌하게 버튼감을 느낄 수 있는가, 이 부분을 진짜 중요하게 생각을 하는데 이 측면의 버튼 부분을 보시면 정말 버튼이 잘 눌릴 수 있게 그렇게 설계되어 있어서 버튼을 누를 때마다 정말 경쾌하게 빡빡빡 빡 이렇게 물리적으로 잘 눌리는 느낌을 잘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이게 아라리의 디테일이죠. 충전 포트, 마이크, 스피커 홀이 정확한 위치에 타공되어 있어서 케이스를 장착해도 모든 기능을 불편함 없이 사용할 수 있다. 이거는 뭐 기본이고요. 이런 아라리의 디테일한 설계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아라리 듀플 M을 사용하실 때 느낄 수 있는 불편함은 정말 최소화됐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여기에 플러스 아라리 듀플 M만의 특징이 있다면 바로 맥세이프 기능을 지원한다라는 점인데요. 엔 오십이 등급의 강력한 네오디뮴 자석이 내장되어 있어서 맥세이프 액세서리를 아주 안정적으로 고정시킬 수가 있습니다. 무선 충전할 때도 무선 충전기를 딱 근처에 갖다 대기만 해도 가장 정확한 무선 충전 포인트에 충전기가 딱 달라붙고요. 맥세이프 호환되는 보조 배터리, 셀카봉, 스마트통 이런 거 있죠. 이런 다양한 액세서리를 사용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특히 아라리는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스마트폰 내부 구조를 아주 면밀하게 분석해서 충전 코일의 위치를 딱 파악합니다. 그래서 충전 효율이 가장 좋을 위치에 마그네틱 플레이트를 위치해 놨기 때문에 맥세이프 충전기를 이용해서 충전을 하더라도 최적의 위치에서 높은 충전 효율로 충전을 하니까 충전 시간도 단축되고요. 발열도 잡을 수가 있는 겁니다. 뿐만 아니라 케이스를 장착한 상태에서도 무선 배터리 공유 기능, 다른 기기에 무선으로 전력을 공급할 수도 있어서 여러분들이 더 편리하게 쓸 수 있고 갤럭시 에스 이십사의 기능을 온전히 다 활용할 수가 있는 겁니다. 아라리 듀플M 케이스를 직접 써보신 분들의 후기를 보시는 것도 진짜 좋을 것 같은데요. 특히나 케이스의 전반적인 만듦새가 정말 좋다, 완성도가 진짜 좋다, 마감이 진짜 좋다, 이런 댓글들이 정말 많이 달려 있고요. 뿐만 아니라 이 맥세이프 기능을 잘 안 써보셨던 분들, 이 맥세이프 기능을 한번 써보니까 정말 너무 편리해서 다시는 맥세이프 없는 케이스를 사용할 수가 없을 정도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상당히 많습니다. 그리고 일부 무선 충전기는 외부 물체 감지 기능이라고 해서 에프오디 기능을 넣어 놓거든요. 충전기와 스마트폰 사이에 어떤 이물질이 들어가게 돼서 그게 감지가 되면 스마트폰과 충전기 모두에 발열이 발생해서 화재가 발생할 수도 있기 때문에 이런 어떤 외부 물체, 이물질이 감지가 되면 충전을 막아주는 그런 기능입니다. 그런데 일부 타사 맥세이프 케이스들에서 이런 에프오디에 감지되는 이물질이 들어가 있는 경우가 종종 발생을 합니다. 아라리 듀플 M 케이스를 쓰시면 이런 문제 없이 에프오디 기능이 탑재된 충전기에서도 완벽하게 충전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아라리 듀플 M의 정가는 만 구천 원인데요.
아주 합리적인 가격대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대한민국 대표 모바일 액세서리 브랜드 제품이고 저희가 품질 검수를 아주 꼼꼼하게 한 이 제품을 만 구천 원에 구입하실 수 있는 것도 굉장히 합리적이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는데, 교보 핫트랙스라든지 아트박스, 삼성스토어, 삼성 서비스센터 일부 지점에서 구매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나 쿠팡에서 구입하시면 더 많이 할인된 가격으로 구입하실 수가 있습니다. 프로모션 여부에 따라서 할인율이 좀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정기적으로 아라리 스마트 스토어 들어가셔서 어떤 프로모션이 진행되고 있는지, 지금 할인 가격이 얼마인지 확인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아라리 듀플 M 맥세이프 케이스에 대해서 소개해 드렸습니다. 어떠셨나요? 아라리 듀플M 케이스 하나면 갤럭시 에스 이십사 스마트폰 쓰시는 분들이 스마트폰을 더욱 스마트하게 그리고 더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는데요. 케이스의 본질적인 기능이라고 하면 스마트폰을 안정적으로 지켜주는 거죠. 거기에 정말 정말 편리한 맥세이프 기능까지 추가가 되어 있으니까 맥세이프를 한 번도 사용해보지 않으신 분들도 한번 사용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저 기린의 이름으로 정말 강력하게 추천드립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 알림 설정까지 하시면 아라리의 최신 정보 놓치지 않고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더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아래 댓글로 남겨주시거나 카카오톡 플러스 친구 아라리 검색하셔서 메시지 보내주세요. 바로바로 답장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빠이! 대한민국 대표 모바일 액세서리 브랜드 아라리.